야, 야, 살려줘, 살려줘!
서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너 또 죽냐? 무슨 일이고? 어? 아니, 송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깜짝 놀랐네. 예.
이냐?
어?
저거 던져줄 수 있는 거 아니야?
미안, 수폭 안 들고 왔어.
아, 그냥 그렇게 죽이냐?
<laughs> 왜 이래, 왜 이래? 침착해, 침착해. 아니, 죽이려고 죽인 건 아니야, 내가.
너 바로 나 죽이는 거 봤어.
뭐, 너 지금 마이크 다 끊기는데?
너 방금 앞에서 변신해서 나 죽이는 거 봤다고.
아니, 변신은 제일 때리려고 변신을 한 거야.
<laughs>
아니, 고의가 아니라 이게 S가 범위 공격이거든? 꽤 큰 범위 공격인데 너가 거기 맞은.
너 진짜 싫어.